십 년 전에 비해서 지금 변호사가 약 두 배 정도 는 거거든요. 인구가 그동안 두 배가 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계산해봐도 수임할 수 있는 건수는 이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요. 최근에 국세청 통계 나온 거 보니까 변호사 평균 수입이 칠천만 원이라고 나왔더라고요. 중간값은 삼천만 원이에요. 변호사 업계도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굉장히 심화된 게 아닌가. 전관이라는 게 법원에서 판결을 돈을 주고 사는 거죠. 혹은 그 사건 처리하는 검사를 사서 사건을 무마하는 거죠. 옛날에는 전관이 법원에서 나오면요, 사람들이 다 돈 싸들고 쫙 몰리는 거죠. 지금은 일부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는 카르텔이 됐어요. 놀이공원 가면 자유이용권 있잖아요. 변호사는 세상을 사는 자유이용권이 아닌가, 한 자격에 너무 많은 특혜를 준 것이 아닌가. 안녕하세요. 박중광 변호사입니다. 형사 전문 변호사로 십 년째 활동하고 있습니다. 법사이다라는 유튜브 채널을 칠 년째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인들이 알만한 사건으로는 이제 박사방 사건을 변호했었고요. 의미 있는 사건으로는 압수수색 영장 제시에 대한 사실상 최초의 선례를 제가 변호해서 이끌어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그걸 바탕으로 이제 법이 바뀌어서 압수수색 당할 당시 압수수색 영장을 피압수자에게 이제 교부를 해주죠. 사본을. 이런 대표적인 사건들을 제가 변호했었습니다.
최근 변호사 업계의 현실은 어떤가요?
힘들죠. 제가 이제 십 년 차인데 정확하게 십 년 전에 비해서 지금 변호사가 만 칠천 명 늘었어요. 그러니까 약 두 배 정도 는 거거든요. 당연히 인구가 우리가 그동안 두 배가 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인구수에 비해서 변호사만 두 배가 늘고 사실 인구는 줄어들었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 사건 수는 평균적으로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계산해봐도 수임할 수 있는 건수는 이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요. 평균을 낸다고 하면. 뭐 그건 현실적인 부분이니까. 실제로 국세청 통계를 봤을 때 이제 평균값이나 중간값을 보면 많이 내려갔어요. 일단은 수치부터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최근에 국세청 통계 나온 거 보니까 변호사 평균 수입이 칠천만 원이라고 나왔더라고요. 중간값은 삼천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평균도 일억이 안 되고 중간값도 삼천만 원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이제 버는 변호사들만 잘 벌고 있다. 왜냐하면 제가 알기로는 이제 국세청 통계자료 역시 그걸 인용할 수밖에 없는데 상위 일 퍼센트 혹은 이 퍼센트 소득은 변호사가 제일 높아요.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런 걸 봤을 때는 변호사 업계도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굉장히 심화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개인 변호사와 로펌 변호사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로펌에 있으면 로펌의 이름도 이제 누릴 수 있고 굳이 마케팅이나 영업을 안 해도 안, 로펌으로 들어오는 사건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입이 보장이 되죠. 근데 피고용 입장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자기 영업권이 아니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결국 그 로펌에서 나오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된단 말이에요. 변호사 플랫폼 보면 이렇게 어디 유명 로펌 출신 이렇게 돼 있는 거 많이 볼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마케팅을 하시는 거예요. 그 안에 있었던 게 밖으로 나와서 이제 그대로 유효하지 않으니까 그 로펌 출신이다라고 프로필에 걸어놓고 꾸준히 이렇게 다시 자기 영역을 만들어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뭐 한계점이 조금 있죠. 근데 대형 로펌에 있으면 좋은 점은 여러 명의 변호사가 붙어서 처리하는 대형 사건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이제 맡아서 진행할 수 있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고요. 개인 펌으로 한다고 하면, 개인 변호사로 한다고 하면 자기 영업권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 자기 브랜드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변호사도 마케팅 없이 살아남을 수 없는 건가요?
맞습니다. 마케팅 없이는 어떤 변호사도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가 됐어요. 그 교대역이나 서초역 지하철역 보시면 변호사 광고 참 많아요. 그리고 변호사 플랫폼 혹은 각 포탈에서 어떤 변호사를 검색만 해도 변호사 광고가 쫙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문구 중에 하나가 뭐냐? 전관 출신, 퇴직한 지 얼마 안 된 뭐 검사 출신, 판사 출신, 변호사 영입이라는 문구가 항상 이제 눈에 띕니다. 그거 뭐예요? 전관도 마케팅을 하는 거예요. 전관도 마케팅을 해야지 사건이 수임되는 세상에서 우리는 살고 있는 겁니다. 옛날에는 마케팅할 필요 없었거든요. 아름아름해서 다 돈 싸들고 왔지. 근데 이제 세상이 그렇게 바뀐 거죠. 전관도 마케팅하는데 일반 변호사들이 마케팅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옛날에는 전관이 법원에서 나오면요, 일간지에 조그맣게 구석에 한 대 실렸어요. 어디 어디 법원장, 어디 어디 검사장, 어디 어디 부장검사가 퇴임해서 이렇게 변호사 개업을 하게 됐습니다 하고 개업 인사를 올려요. 그게 마케팅이에요. 나 개업했어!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저 친구가 유효할 동안 이 년까지는 안 되고 일 년에서 뭐 이 년 정도 기간 동안 이제 쫙 몰리는 거죠. 그렇게 했, 했었는데, 근데 지금은 어마어마한 광고비를 들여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관이 직접 변호를 한다, 경험 많은 전관이 사건을 맡아서 어, 책임감 있게 처리해준다, 이런 문구를 넣죠. 전하고는 완전 다르죠. 우리 개업했습니다 라고만 알려도 사건이 올 때랑, 그것도 일간지 한쪽 귀투머리에다가 무슨 부고 옆에 검색했을 때 맨 위 상단에 뜨게 만드는 거랑은 완전 다른 거니까 그렇게 달라졌죠.
전관예우 변호사는 정확히 어떤 시스템인가요?
전관이라는 게 옛날 같은 판결을 사는 거죠. 인정하고 싶지는 않을 텐데 법원에서 판결을 돈을 주고 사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혹은 그 사건 처리하는 검사를 사서 사건을 무마하는 거죠. 기소를 안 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좀 경험해 봤죠. 수사를 하, 하고 기소를 안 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지난 몇 년간 좀 확실하게 이제 볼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은 이제 그게 카르텔이 됐어요. 일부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는 카르텔이 돼서 그렇게 됐는데, 옛날에는 대부분의 검사들이, 판사들이 이용할 수 있는 하나의 시스템이었죠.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는 선진국으로 진입하면서 그런 실질적인 전관예우들이 사실은 거의 없어졌습니다. 어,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예, 현 시점에서는 일반인들이 전관예우를 통해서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뉴스에서나 이제 나오는 거지 그들만의 리그 그 정도인 거고, 이제 그 폐해가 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언론에서 많이 접하게 되는데, 특정인들과의 관계들 속에서 특정 사건에만 적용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전관예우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변호사들이 수입을 얻는 구조는 무엇인가요?
형사 사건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형사 사건 같은 경우는 이제 조사 전 단계, 수사를 받기 전, 그 다음에 수사를 받는 중, 그 다음에 재판, 이렇게 이제 세 개의 단계로 나누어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수사 받기 전에 이제 경찰서로부터 이제 출석하라고 연락을 받았거나 연락이 올 것을 알고 이제 수사를 준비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의뢰인들은 변호사를 만나러 와서 미팅을 하면서 무엇이 문제되고 어떤 사건이 있었고 그 사실관계를 자세히 얘기를 하면서 뭔가 고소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쪽 주장을 얘기를 하죠. 이게 이미 경찰서에서 연락이 온 상황이라면 이제 고소장을 열람 복사해 가지고 미팅을 합니다. 상대방이 무슨 주장을 하고 있고 그때 당시 내 의뢰인 기억에 있었던 사실관계는 무엇이고, 그러면 수사기관이 어떤 질문을 할 것이고 내 의뢰인은 어떻게 대답을 해야지 가장 유리한지를 준비를 하죠. 그걸 이제 사건 정리라고, 기본적인 사건 정리라고 하고, 이 과정에서부터 우리는 이제 수입이 생기죠. 이렇게 사건 정리하고 조사 받는 것에 대해서 이제 변호사 비용이 청구가 됩니다. 그 전에는 이미 그냥 가벼운 전화 상담이나 방문 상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사전에 조사 준비해가지고 경찰서나 검찰청 가서 조사 받으면 같이 가서 조사 받고 질문하잖아요. 수사기에 질문하지 않습니까? 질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흔히 하는 말로 질문을 들으면 그 사람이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고 그러죠. 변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사기관 질문을 들으면서 아, 이 수사기관이 무엇을 알고 있고 무엇을 궁금해하는구나 라는 게 이제 피드백이 오잖아요. 그러면 조사받고 조사받은 결과와 변호사가 인지한 피드백을 가지고 다시 사건 그 다음 조사를 준비하거나, 만약 재판으로 넘어간다고 하면 재판을 준비해야 되겠죠. 그럼 반대 증거를 수집하고 필요한 증거들을 수집하고, 이렇게 해서 이 과정이 반복되면 조사를 한 번 가는 거, 두 번 가는 거, 기업 사건 같은 경우는 열 번 이상 스무 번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변호사하고 한 번 동행하는 거랑 열 번, 스무 번 동행하는 거랑 비용이 당연히 다르겠죠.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변호사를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이제 변호사 비용은 커지죠. 그리고 조금 쓸수록 변호사 비용은 이제 적게는 뭐 몇백만 원 정도 수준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사에서 근무하는 사내 변호사는 개인이나 로펌 변호사와 어떻게 다른가요?
저도 사내 변호사 생활을 안 해봐서 잘 몰라요. 근데 사내 변호사는 기본적으로 직장인이에요. 그리고 그 회사의 법률 사무를 처리하는 겁니다. 근데 법률 사무 중에서도 이제 법률 검토, 계약, 회사에 특화된 법률 업무를 하겠죠. 근데 일반적인 송무 업무는 거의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재판에 대한 경험 자체가 일반 변호사들보다 적어요. 그럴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모니터링을 하러 사건에 들어올 수는 있지만, 소송에 들어올 수는 있지만 메인 변호사로서 사건을 수행한다? 그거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대기업만 보더라도 어 뭐 삼성이나 현대 같은 회사가 자기네 사내 변호사 키워가지고 소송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죠. 외부 선임한단 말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송무 경험이나 다양한 경험이 조금 제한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직장인에 가깝기 때문에 변호사로서는 한계가 있죠. 그 회사가 주로 당면하는 법률 문제에 대해서는 그분이 가장 전문가시겠죠. 소송으로 온다고 하면 좀 판이 달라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재판을 하는 변호사는 외과 의사고 사내 변호사는 내과 의사라고 보면 돼요. 수술을 하라고 하면 할 수는 있겠죠. 어시도 쓸 겁니다. 간단한 수술은 집도도 할 수 있겠죠. 근데 전문적으로 수술만 하는 의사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형사 사건만 디립다 파가지고 형사 재판에 아주 익숙하죠. 경험이 많고 전문 분야가 달라서 그런 생기는 일입니다.
변호사에 대한 일반인들의 가장 큰 오해는 무엇인가요?
변호사는 정의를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의뢰인을 위해서 싸우죠. 변호사는 의뢰인을 위한 존재입니다. 특히나 이제 형사 변호사는 형사 피의자, 이른바 죄를 지었다고 의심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존재해요. 변호사라는 직업이 생긴 역사 자체가 피의자를 위해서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피의자에게 벌을 주려고 하는 주체가 국가거든요. 국가거나 거대 국가 행정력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항하기 위해서 헌법이 생기고, 대항하기 위해서 우리가 권리라는 거를 얘기를 하고 이제 변호사라는 업이 생겨났습니다. 사실 헌법을 보면 헌법에서 개인의 인권과 관련된 거의 대부분의 조항들이 형사 변호에 필요한 조항들이에요. 그걸 중심으로 발달해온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반인들은 지금은 피해자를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변호사는 기본적으로 피의자를 위해서 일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범죄를 저지른 게 분명한데 어떻게 유리한 판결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사람들이 이제 진실이라는 단어를 좋아하는데, 진실은 각자의 마음속에서 각자의 경험과 기억으로 남아있는 거고요. 그 사건을 판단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그 사건을 직접 경험해보질 못했어요. 그러면 당사자들한테 그 사건을 듣고 판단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 사실 대부분의 경우는 피해자와 가해자가 그렇게 분명하게 갈리는 경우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혼소송 생각하시면 돼요. 이혼소송 보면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잘못하는 그런 관계란 사실 거의 존재하지 않잖아요. 형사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A가 B를 때렸다고 하면 B한테는 안 된 말이지만 B가 맞을 만한 짓을 했던 경우가 되게 많아요. 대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네가 그냥 생긴 게 싫어, 그래서 A가 B를 때렸어, 이러면 사실 다툴 게 없어요. 이런 사건은 변호사를 선임할 것도 없습니다. 다 알아요. 그러면 그냥 사과하고 합의하고 끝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건이 A와 B가 싸우다가 A가 굉장히 심한 말을 해서 B가 주먹이 나갔어요. 근데 어? 때렸어? 하고 상대방도 쳤어. 근데 얘는 세 대 때리고 얘는 한 대 때렸는데 한 대 때린 게 와 되게 세게 때려가지고 뼈가 부러졌어. 피가 나고. 해봅시다. 이거 세 대 때린 사람은 세 대 맞은 거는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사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분법으로 사건을 쳐다보기 때문에 불만에 쌓이게 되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는 피해자이기만 한 것도 아니고 가해자이기만 한 것도 아니에요. 다 섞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럼 말을 할 때 내가 나한테 유리한 거 불리한 걸 다 얘기한다고 해보세요. 상대방 측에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불리한 거 얘기하면 듣고 거기에 집중하겠죠. 그래서 나는 나한테 최대한 유리한 것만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불리한 건 어차피 상대방이 얘기를 해요. 그런 거 구분하지 않고 다 얘기하다가는 내가 받아야 될 처벌보다 더 많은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대체적으로 사건이라는 게 당사자 얘기만 듣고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한다는 게 힘들어요. 어느 정도 수준에서 타협하게 됩니다. 현실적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불만이 생기는 거죠. 우리나라의 오천만 중에서 천오백만 명 정도가 벌금형 이상의 전과를 가지고 계세요. 기소유예 받은 분까지 포함되면 더 많겠죠. 이 얘기는 살다 보면 한 번쯤은 형사 피의자로 경찰서나 검찰청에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적지 않은 확률이죠. 상대방까지 생각해 봤을 때는 절반 이상의 국민들이 이제 어떤 경찰서에서 형사사건에 한 번쯤은 뭐 피해자로서든 가해자로서도 휘말리게 된다고 봐야죠.
실제로 경찰 혹은 검찰에 불려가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침착해야죠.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변호사 마케팅의 가장 큰 레파토리 중에 하나입니다. 공포 마케팅이라고 하죠. 국민의 한 절반 정도의 사람들은 살면서 한 번 정도 이제 경찰서에서 연락을, 검찰청에서 연락을 받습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경험하는 것들은요, 당황해요. 특히나 경찰이나 검찰이 연락을 하면 머리가 정말 하얘져요. 잠도 못 잡니다. 그게 막 기껏 해봐야 벌금형 받는 일이라고 해도 잠을 못 자요. 그러면 너무 무섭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변호사를 찾아요. 그럼 변호사들은 이건 너무 잘 알아. 이 공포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어, 적게는 몇백만 원, 많게는 이제 몇천만 원짜리 사건을 수임하는 경우 아, 있습니다. 많아요, 사실은. 부끄러운 일이죠. 근데 그 텀만 벗어나면 돼요. 그 구간만 좀 벗어나면 조금 침착하게. 그땐 막 패닉 상태지만 한 일주일만 좀 참고 기다리다 보면, 혹은 변호사를 이제 여러 명 만나서 한 네다섯 명 만나서 얘기를 듣다 보면 어느새 차분해집니다. 그렇게 막 극단적으로 느꼈던 공포는 이제 많이 가라앉죠. 그리고 자기 사건에 대한 모습이 보여요. 어떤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어, 이거 어, 무죄도 나올 수 있고 무혐의도 나올 수 있는 사건이구나. 뭐 잘못하면 뭐 벌금형 나오겠구나. 아, 이거 가지고 감옥은 안 가는구나. 이런 것들이 이제 변호사 네다섯 명 이제 만나서 상담하다 보면 결과로 보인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변호사를 선임할지 안 할지도 자연스럽게 결정이 돼요.
예컨대 상담하면서 야, 기껏 해봐야 벌금 오십만 원, 백만 원인 사건이라는 걸 알아버렸어요. 그러면 적어도 변호사를 선임하는데 삼백만 원, 오백만 원씩은 들거든요. 그럼 그 돈 들여가지고 이거 변호사를 선임하겠습니까? 상담만 하겠지. 상담만 해서 내가 여기 조사받으러 가는데 어떻게 대답, 어, 지금 상황이 이런데 내가 어떻게 조사를 받아야 제일 유리하게 조사를 받을 수 있는지, 혹은 와가지고 조사 준비까지만 같이 할 거예요. 그거는 이제 같이 가는 것보단 싸니까. 예, 준비까지 같이 하고 혼자서 들어가가지고 조사 받으면 저렴하게 조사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냉정하게. 저는 그렇게 하기를 추천해드려요.
반드시 피해야 할 변호사를 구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심플해요. 의뢰인을 공포에 쩔게 만드는 변호사, 의뢰인을 겁을 먹게 하는 변호사는 피해야 되는 변호사입니다. 좋은 변호사는 의뢰인이 차분하게 상황을 파악할 수 있게 도와줘요. 의뢰인이 가장 자신에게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편안한 마음을 줍니다. 의뢰인분들이 변호사랑 상담하고 나서 이런 말씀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아, 변호사님이랑 얘기를 하니까 마음이 많이 차분해지고 편안해졌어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변호사가 좋은 변호사 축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어, 저 어떻게 하죠? 어, 막 뭘 해야 될지 몰라. 심지어 그냥 공포에 쩔어 있어. 이 사람을 잡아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계속 조성해. 그건 나쁜 변호사예요. 변호사 업을 하면 저는 만족감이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하나의 자격에 의사가 할 수 있는 것 빼고 나머지 사실상 모든 것들을 다 한데 뭉뚱그려서 변호사가 할 수 있는 일로 다 집어넣거든요. 어떤 때는 놀이공원 가면 자유이용권 있잖아요. 변호사는 세상을 사는 자유이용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디든 들어가서 경험을 쌓고 뿌리를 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뿌리를 내리면 그 사람이 가장 정통한 전문가로 인정을 받는 겁니다. 원래 거기 있, 있었던 사람들도 전문가지만 변호사가 거기 가서 뿌리 내리고 경험을 쌓으면 변호사가 가장 첫 번째 되는, 가는 전문가라고 사람들이 인정해줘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장점이거든요. 변호사라는 자격증은 이제 그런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어떤 때는 야, 이거 위헌이 아닌가, 한 자격에 너무 많은 특혜를 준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